안녕하세요 여러분. 더케이 건강조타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먹방 유튜버들 저렇게 많이 먹고 진짜 몸 괜찮을까? 치킨 다섯 마리, 라면 열 개, 초밥 이백 개. 한 자리에서 순식간에 쓸어 담는 그 장면, 우리는 어딘가 쾌감과 중독성을 느끼며 시청하곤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들이 진짜 그 음식 다 먹고 그리고도 정말 건강하게 살 수 있을까? 오늘은 그 의문에 대한 해답을 실제 건강검진 사례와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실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해주시고 더케이 건강조타 채널도 많이 소개 부탁드립니다. 먹방이 시작된 이유, 그리고 진짜 무서운 중독성. 먹방 콘텐츠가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단순히 먹는 걸 보여주는 방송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지금의 먹방은 단순히 먹는 걸 넘어서 얼마나 많이, 얼마나 자극적으로 먹느냐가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먹방 콘텐츠는 대리만족, 감정적 허기 해소, 스트레스 해소라는 심리적 기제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계속 보게 되고 어느 순간엔 자신도 야식이나 폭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음식 진짜 다 먹는 걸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설마 저걸 다 먹는 건 아니겠지? 혹은 영상 끝나고 토하거나 약 먹는 거 아니야? 그런데 놀랍게도 실제 대부분의 먹방 유튜버들은 저 음식을 진짜 다 먹습니다. 한 끼에 오천에서 만 칼로리를 섭취하는 것도 드물지 않죠. 참고로 성인 하루 권장 칼로리는 남성 기준 이천사백 킬로칼로리, 여성 기준 이천 킬로칼로리입니다. 그러니 한 번의 먹방으로 하루 섭취량의 세 배에서 다섯 배를 넘는 경우도 많은 셈입니다. 건강검진으로 드러난 현실. 그렇다면 정말 그들은 괜찮을까요? 최근 먹방 유튜버 쯔양은 자신의 건강검진 결과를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혈액검사, 위내시경, 간기능, 심혈관 지표까지 꼼꼼히 받은 결과 일반인보다 오히려 건강한 수치를 유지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쯔양은 영상 밖에서 다음과 같은 철저한 관리를 한다고 밝혔죠. 하루 일식 혹은 이틀 공복 유지, 운동 루틴 유지, 건강보조제 섭취, 매일 수분 섭취 삼 리터 이상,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 즉, 먹고 끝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회복하는 루틴이 뒷받침되어 있던 겁니다. 그럼 일반인은 따라해도 될까? 여기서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먹방은 콘텐츠이지 생활이 아닙니다. 그들은 프로입니다. 촬영 전후로 극단적인 식사 조절과 철저한 운동을 통해 한 번의 폭식을 소화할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일반인이 이를 따라하면 금방 체중 증가, 소화장애, 위장질환, 혈당 이상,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반복적인 폭식은 뇌에서 도파민 보상 회로를 자극하여 일종의 식욕 중독 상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 병원 사례. 서울의 한 내과에서는 먹방 보고 따라했다가 응급실 실려온 이십 대의 사례를 다룬 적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평소엔 소식가였는데 먹방에 빠져 주말마다 치킨 두 마리, 떡볶이, 피자 등 한꺼번에 폭식하는 습관이 생겼고 결국 위가 찢어지는 위장 천공 증상으로 병원에 이송됐다고 해요. 그렇다면 건강하게 먹방을 즐기는 방법은 없을까? 물론 있습니다. 먹방을 완전히 끊을 필요는 없지만 건강하게 시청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야식 시간엔 먹방 시청 자제, 티비나 스마트폰 앞에서 간식 안 두기, 먹방을 보며 대리만족보단 식습관을 돌아보는 계기로 활용, 시청 후 오 분 명상이나 산책으로 마무리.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진짜 건강한 사람은 맛있게 먹고 잘 쉬는 사람입니다. 클로징. 지금 이 순간에도 먹방 영상은 수천 개가 업로드되고 수백만 명이 시청합니다. 그리고 그중 많은 사람들이 나도 저렇게 먹고 싶다는 충동을 느끼죠. 하지만 우리에겐 내 몸을 아끼는 건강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습관, 건강관리, 그리고 유튜브 시청 습관에 작은 경각심과 지혜를 드릴 수 있었길 바랍니다. 더케이 건강조타, 당신의 건강을 위한 첫 번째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실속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